아니구나.
왜 본인 상대 두 차례에 왜 심판이 개입을 하냐 이제 그걸 주장한 거거든요.
아, 상대 두 차례?
그러니까 상대방이 시간을 벌어주려는 행위 아니냐.
아,
이제 왜냐하면 중단이 되기 때문에 뭐 얼마간이라도 이제 본인이 바로 인정하더라도 뭐 한 10초 정도는 흘릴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왜 시점이 하필 이 중요한 장면에서
아,
아,
음,
상대방 두 차례에 이제 개입을 했느냐.
음,
음.
근데 심판 개입은 사실은 문제가 생기면 바로 이제 그 이후에 바로 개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거하고 관계없나요? 그 심판이 그 판정하기 전에 치웠잖아요.
네. 판정하기 전에.
돌을 담았잖아요, 다시.
심판이 와서 얘기를 하기
통에.
그
전에 도로 치워.
아, 그거는 그 얘기를 하진 않았고요.
테이블에 있던 걸 사석통으로 다시 올려놨잖아. 아,
아,
규정에 대해서는 뭐 어제도 있었고 그건 알고 이제 인정하는데 왜 이
음,
음,
중요한 장면에서
음,
상대 두 차례에 왜
네,
음.
개입을 했냐?
왜 개입을 했느냐.
아, 그럼 벌점은 인정한 거였어요?
아,
아, 규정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얘기를
얘기하진 않아요.
않고, 아,
아, 전혀 다른 얘기네. 네.
그러니까 방송 완전
전혀 다른 얘기가.
네.
다른데?
아하.